안녕하세요. 3D 메이커 고고비바입니다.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예상문제 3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와 같은 모양의 모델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usion 360을 실행해 주세요. 오늘은 이와 같은 모양의 모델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ulti-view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파트 1, 파트 2 공차 넣어진 상태로 조립되어 있는 거, assemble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 이와 같은 형태의 모델링입니다. Component 2를 감춰주고 보시면 파트 1은 이와 같은 모양이고요. 이쪽 right 측면을 기준으로 스케치를 하시면 되겠죠. Component 2를 보시면 여기 링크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쵸? 그리고 여기가 이제 뚫려져 있고 chamfer가 이쪽 사각 모서리 다, 그리고 여기도 모두 네 군데, 여기도 네 군데 이렇게 chamfer가 있는 거 꼭 도면에서 잘 확인하고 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Single view로 보고요. New Design을 클릭하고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을 불러오고요. 화면을 간단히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를 좀 해보고요. 시험 볼 때 오프라인으로 모델링 진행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오프라인 상태로 파일 8개 저장하는 연습 꼭 많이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Component도 미리 만들어 놓고 생성하고 모델링을 해도 되고요. 본인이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 body를 먼저 다 완성한 후에 그 body를 component로 변환하셔도 됩니다. 저는 component를 먼저 만들어 놓고 하는 게 편해서 component를 생성하고 그리고 나서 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toolbar에서 Assemble, 여기서 New Component 해서 저는 2개 만들고 시작하기도 하겠습니다. 첫 번째 component 1을 활성화시켜 주고요. 스케치는 여기 측면 right 면을 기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Sketch 선택해 주시고요. Right plane 선택해 주시고 right 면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확대해 주시고요. 파트 2와 여기 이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파트 2와 조립되는 형태이기 때문에요. 여기를 그 원점으로 삼고 모델링을 할 수 있도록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단축키 C, 여기 원점 클릭해 주시고요. 4.5 곱하기 지름 기준이니까 center diameter circle은 그래서 2 해주시고 엔터 해주시고요. 여기도 원으로 그릴게요. 마우스 클릭, Repeat Center Diameter Circle 해주시고요. 원점 클릭해주고 7.5 곱하기 해주고 엔터 하겠습니다. 여기는 슬롯이죠. 우리 그 Fusion 360에선 이렇게 휜 슬롯을 그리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하도록 할게요. Create Slot, 저는 Center Point Arc Slot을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아크의 반지름이 4라고 돼 있으니까 4 곱하기 2 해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다시 마우스 클릭하고 Repeat Center Point Arc 해서 원 중심점 원점 해주시고 이 호의 포인트 포인트 중심점에 클릭 클릭 하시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8 곱하기 2네요. 그쵸? 이 슬롯의 아크의 기준은 지름입니다. 그래서 엔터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지금 단축키 D 해주시고 치수를 좀 우선은 입력해주고 흐트러지지 않게 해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라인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 라인 해주고요. 그리고 뭐 여기도 라인이 하나 더 있죠. 여기, 그쵸? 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 라인을 보시면 이 라인이 이쪽 호 아크의 중심점하고 수평하게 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이쪽 다 탄젠트 구속 조건으로 해줘야겠죠. 그래서 탄젠트 구속 조건 먼저 해주시고요. 여기는 원래 돼 있었나 봅니다. 자, 탄젠트 구속 조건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horizontal vertical 구속 조건으로 이 포인트와 이 호의 중심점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밑으로 내려와 있었나 봐요. 아, 여기도 일치 구속 조건으로 이 각각의 밖에 쪽 그 슬롯하고 안쪽 슬롯이 일치하게 먼저 해주고요. 그리고 horizontal 구속 조건으로 다시 하겠습니다. 아까는 이제 수직 쪽에 좀 가까우니까 네, 그쪽으로 간 거고요. 지금 이 선들이 보니까 잘 안 돼 있었나 봐요. 그쵸? 아, 이 포인트로 가버렸네요. 이거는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네, 선을 좀 해서 여기 연결 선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도 일치하게 다 해주시고요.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Horizontal vertical 구속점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클릭해서 이렇게 쭉 일치한 선상에 있게 해 주시고요. 지금 네, 끝까지 제가 선을 잘 못 그렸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난 후에 이렇게 horizontal 구속 조건 해 주시고요. 아, 아까 보시면 프로파일화가 안 된 거, 면이 이렇게 색깔이 이제 안 생기는 거는 뭔가 연결이 제대로 안 됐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 꼭 확인하시고 이렇게 다시 구속 조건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치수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D 해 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6이네요. 6 나와 있고 해주고요. 그리고 이 원의 중심으로 수평한 선과 이 사선과의 각도가 45라고 돼 있죠. 그래서 하나 라인을 그리되 참조할 수 있는 선으로 만들게요. 여기 컨스트럭션 선택해 주시고요. 이 원점에서부터 이렇게 수평한 선 하나 해주시고요. 다시 단축키 D 해주시고 각도 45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아크의 중심 수평하게 선 내려오도록 해주시고요. 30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슬롯만 또 하나의 슬롯이 있죠. 이거 그려주려면 Create에서 슬롯 이거 하면 되겠죠? Center to center slot으로 해 주시고요. 지금 참조선으로 됐을 때는 요거 다시 체크해 주시면 다시 실선으로 바뀌어요. 자, 여기까지가 7, 그쵸? 7이고요. 클릭해 주시고 아크는 1.5 곱하기 해주면 되네요. 엔터. 네. 그리고 단축키 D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이네요. 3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 원의 중심과 이쪽 호의 중심까지 거리가 11. 네, 그래서 스케치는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습니다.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홈 시점으로 보시고 이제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그 다음에 지금 여기, 그쵸? 그리고 이거는 여기 Direction symmetric으로 해주시고요. Hole length로 선택해 주시고 Measurement 여기 두께가 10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10 해주시고 OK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스케치 감춰진 거 다시 한번 보이게 해주시고요. Extrude 선택해 주시고 여기만 해주시면 또 되죠. Direction symmetric으로 해주시고요. Hole length 해주시고 4 해주시고 OK 해주시면 됩니다. 스케치 감춰주시면 첫 번째 파트 1의 모델링은 완성이 됐어요. 이 슬롯 그리는 것만 유의해서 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Component 2를 활성화시켜 주시고요. 똑같이 우측 측면에서부터 스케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Sketch, 여기 마우스 가져가신 후에 쭉 왼쪽 버튼 꾹 누르면 이렇게 팝업창이 뜨고 여기서 YZ plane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Right 시점으로 바꿔주시고요. 이제 스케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쪽 right 측면으로 스케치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전체 모양 보면서 하시면 되고요. 조금만 확대해서 이렇게 볼게요. 자, 여기 그 링크를 만들 부분이 임의의 치수죠. 네. 자, 연결되는 게 부드럽게 연결되기 위해서 공차를 넣어줘야 되는 부분이니까 최대 공차는 1까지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축키 C에서 Center Diameter Circle 명령어 실행해 주시고요. 여기 원점에서부터 여기가 아까 보시면 여기 원 링크, 여기 구멍 홀이 4.5죠. 그래서 이 안에 부드럽게 연결이 돼야 되니까 여기 치수는 4.5 곱하기 2. 그러면 여기에 보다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1 최대 공차까지 해주고 엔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라인선으로 그려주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다 chamfer죠. Chamfer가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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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12개니까 이거는 그냥 body 생성하고 전체적으로 chamfer를 주는 게 조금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라인 선택해 주시고요. 이제 그냥 선 대략적으로 해서 한번 스케치를 할게요. 여기 이제 horizontal 구속 조건으로 수평하게 좀 해주시고요. 여기도 수평하게 해주고요. 네, 이렇게 해주고, 네, 이제 치수를 주면 되겠죠. 단축키 D 해주시고요. 여기는 길이가 20입니다. 보시면 여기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칭된 모양이니까 중심에 반 대칭되게 해주시고 이거의 길이에 2분의 1 해주시면 중심 선상에 있겠죠. 네, 그리고 여기는 12고요. 자, 보시면 대칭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그쵸? 이 길이에 2분의 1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길이를 볼까요? 여기 원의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16입니다. 16이고요. 그리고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5이네요. 55. 55 해주시면 되고요. 그쵸? 그리고 20. 여기가 또 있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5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7.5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스케치 완료가 됐고요. 여기가 지금 여기랑 여기는 치수가 같죠? 잠시만요. 아, 네, 여기가 지금 달라졌군요. 지금 이 대칭되는 곳이니까 이 포인트와 이 포인트도 같은 수직선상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 vertical 구속 조건으로 여기랑 여기를 이렇게 구속 조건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케치는 완료가 됐습니다. 아, 여기 하나 더 있어야겠네요. 여기가 이제 뚫려져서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라인을 하나 미리 그려둘게요. 단축키 D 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8이네요. 8하고 엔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움직일 수 있게 안에가 이만큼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확인하고 스케치 완료하시고요. 홈 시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파트 1은 감춰 주시고요. Extrude 선택해 주시고, 자, 이 링크는 component 1을 다시 한번 잠깐 볼까요? 이 front 측면에서 보면, 자, 이렇게 이 direction 방향은 symmetric으로 해야 되고요. 안에가 이게 껴있는 거죠. 파트 1이. 그래서 이 두께보다는 커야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 두께가 지금 10이니까 전체 hole로 하고 여기 hole length로 해주시고 10 해주시고 이거보다는 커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1 최대 공차 1까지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시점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케이 해주시면 되고요. 네. 여기 component 1 잠깐 감춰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두께를 봐야겠죠. 아, 여기 있네요. 스케치 다시 한번 이렇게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Extrude 선택해 주시고요. 두 개 선택해 주시고 profile start는요, from object로 해서 여기 링크 만들어준 이 바깥 원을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부터 우리가 5네요. 아, 하나 더 원도 선택을 해줘야겠습니다. 그쵸? 자, 여기 원까지 해주시고요. 그리고 from object는 여기서부터 다시 선택해 주고요.
여기서부터 5만큼, 50으로 됐네요. 5만큼 해주시고, 네. 자, 오케이 해주시면 됩니다. 스케치 살짝 감춰주고요. 이 반대쪽은 mirror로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mirror 선택해 주시고요. 패턴 타입은 feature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 기능 클릭해 주시고요. Mirror plane은 여기 YZ plane 해주시고 오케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케치 다시 보여주시고요. Extrude 선택해 주시고, 자, 여기 면 선택해 주시고요. Symmetric으로 해주시고요. Operation은 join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하고 오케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감춰주시고 여기 component 1도 좀 다시 활성화 시켜주시고, 보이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보면 네, 공차가 잘 되는 거가 보이시죠? 자, 이제 우리 chamfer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modify chamfer, chamfer 값은 다 2였기 때문에 한꺼번에 선택할게요. 살짝 회전해서 여기, 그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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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해서 2 해주시고 엔터. 홈 시점으로 볼게요. 자, 이쪽을 확인하시려면 이렇게 회전시켜 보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chamfer 해줬고요. 이제 이쪽 측면에 수험번호 입력을 해야겠죠? 네. 그러면 Create Sketch 선택해 주시고 여기면 선택해 주시고 Right로 보신 후에 시점을 Create에서 텍스트 선택해 주시고요. 클릭해 주시고 자신의 수험번호 입력하시면 돼요. 크기는 한 13 정도 할까요? 여기가 조금 제 컴퓨터가 오늘 좀 에러가 나서 치수 입력이 엉뚱한 데 되기도 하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오케이 해주시면 되고요. Finish sketch 해주시고 Extrude 면 선택 아니고 텍스트만 선택해서 -1 해주시고 엔터. 자, 홈 시점으로 보고요. 자, 상위 component 활성화 시켜주시고요. 이제 보시면 되겠죠.
네, 저 component 1은 이제 그라운드로 고정시키고요. Assemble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ssemble, as built-in joint 선택해 주시고요. 파트 2와 파트 1을 선택해 주시고요. 링크 부분 여기 가운데, 그쵸? 이쪽 원 가운데 쪽을 해주시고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회전합니다. 오케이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이 부분이 겹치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Inspect에서 Interference 선택해 주시고요. 네, 지금 select가 제가 사각이 안 되는데 어쨌든 다 선택된 거니까 네, 부닥치는 부분이 없습니다. Cancel해 주시고요. 그리고 Inspect에서 Section Analyst 선택해 주시고요. 자, 여기 XZ plane 선택해서 보시면 잘 공차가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죠. 네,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에 이쪽도 네, 이렇게 클릭하고 보시면 네, 여기도 공차가 잘 들어가 있는 거 다 확인이 되시죠? 네, 이렇게 해서 cancel 하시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예상문제 32번째 모델링까지 완성을 해봤고요. 여러분들 꼭 오프라인으로 해서 8개의 파일도 저장해 보시고 마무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